어린 왕자. 나는 곧 그 꽃에 대해 더 자세히 알게 되었다. 오래전부터 어린 왕자의 별에는 꽃잎이 한 겹만 있는 아주 소박한 꽃들이 있었다. 그 꽃들은 자리도 별로 차지하지도 않고 어린 왕자를 귀찮게 하지도 않았다. 아침이면 풀 속에 모습을 드러냈다가 저녁이면 사라져버리는 그런 꽃들이었다. 어느 날 어디서 날아왔는지 알 수 없는 어떤 씨앗이 싹을 틔웠다. 어린 왕자는 다른 싹들과는 다른 그 어린 싹을 유심히 지켜보았다. 바오밥 나무의 일종인지도 모르기 때문이었다. 그런데 그 작은 나무는 곧 성장을 멈추고 꽃을 피울 준비를 하기 시작했다. 커다란 꽃망울이 맺히는 것을 지켜보고 있노라니 거기서 어떤 기적 같은 것이 일어날 것만 같았다. 그러나 그 꽃은 초록색 꽃방 속에 숨어서 자기의 고운 모습을 준비하는데 여념이 없었다. 세심하게 빛깔을 고르고 꽃잎을 하나둘씩 다듬으면서 천천히 옷을 입고 있었다. 그 꽃은 양귀비꽃처럼 구겨진 모습으로는 피고 싶어 하지 않았다. 자신의 아름다움이 가장 빛날 때 비로소 피어나고 싶어 했다. 아, 정말 아름다운 꽃이었다. 그 신비로운 몸단장은 며칠이나 계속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해가 뜰 무렵 꽃은 그 자태를 드러냈다. 그런데 그렇게도 요란하게 치장을 한 꽃이건만 하품을 하며 말을 했다. 아, 이제야 겨우 잠이 깼네. 미안해요. 내 모습이 엉망이죠? 어린 왕자는 감탄을 했다. 정말 아름다워요. 그렇죠? 나는 해와 같은 시간에 태어났답니다. 꽃이 살며시 대답했다. 어린 왕자는 그 꽃이 겸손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러나 사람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꽃이었다. 잠시 후 꽃이 말했다. 이제 곧 아침 식사 시간이죠? 제 식, 식사도 좀 생각해 주시겠어요? 어린 왕자는 잠시 당황했지만 물뿌리개를 가져와서 꽃에게 신선한 물로 식사 대접을 했다. 이후 이 꽃은 까다로운 허영심으로 어린 왕자를 괴롭히기 시작했다. 어떤 날은 자기가 가진 네 개의 가시에 대해 이야기하다가 어린 왕자에게 이런 말을 했다.
호랑이들에게 발톱을 세우고 오겠으면 오라고 해요. 내 별에 호랑이는 없어요. 게다가 호랑이는 풀을 먹지 않아요. 어린 왕자가 말했다. 난 풀이 아니에요. 꽃이 대답했다. 아, 아, 미안해요. 난 호랑이 따위는 조금도 무섭지 않지만 바람만은 질색이에요. 혹시 바람막이를 가지고 있나요? 바람이 질색이라니 이 꽃은 꽤나 까다롭군. 어린 왕자는 생각했다. 저녁에는 내내 유리 덮개를 좀 씌워주세요. 당신이 사는 이곳은 너무 추워요. 환경도 좋지 않고 내가 살던 곳은... 그러더니 꽃은 갑자기 말을 멈추었다. 자신이 씨앗의 몸으로 이곳에 온 것이 생각났기 때문이었다. 그러니 다른 세상에 대해 알 리가 없었다. 거짓말을 하려다 들켜버린 꽃은 자신의 잘못을 어린 왕자 탓으로 돌리려는 듯 헛기침을 했다. 바람막이를 좀 가져다 달라고 했잖아요. 찾아보려는 참이었는데 당신이 말을 계속하고 있어서. 그러자 꽃은 일부러 더 세게 기침을 했다. 어린 왕자는 그 꽃에게 호감이 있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의심하기 시작했다. 어린 왕자는 꽃이 내뱉는 의미 없는 말조차도 심각하게 받아들였고 그 말들로 인해 상처를 받았다. 하루는 어린 왕자가 내게 이런 말을 했다. 그때 그 꽃이 하는 말을 귀담아 듣는 게 아니었어. 꽃의 말은 절대로 들으면 안 돼. 바라보며 향기만 맡아야 돼. 내 별도 꽃의 향기로 가득했지만 나는 그걸 즐길 수가 없었어. 나를 그토록 성가시게 했던 발톱 이야기도 측은한 마음으로 듣고 이해해 주었어야 했는데. 그는 계속 말을 했다. 나는 그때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했어. 꽃의 말이 아닌 행동을 보고 판단했어야 했어. 내게 향기를 전해주고 즐거움을 주었는데 그 꽃을 떠나지 말았어야 했어. 그 허영심 뒤에 가려진 따뜻한 마음을 보았어야 했는데. 아, 꽃이란 얼마나 모순된 존재인지. 그때 난 꽃을 제대로 사랑하기에는 아직 어렸던 거야. 나는 어린 왕자가 철새들의 이동을 이용해 별을 떠나왔을 거라고 생각한다. 떠나는 날 아침 그는 자신의 별을 정성껏 돌보았다. 활화산들의 구멍도 청소했다. 어린 왕자의 별에는 활화산이 두 개 있었다. 이 활화산은 아침 식사를 끓이는데 매우 편리했다. 그의 별에는 휴화산도 하나 있었는데 그건 늘 그가 말했던 것처럼 언제 다시 불을 뿜을지 알 수 없는 것이었다. 그래서 휴화산도 청소해 주었다. 화산들은 잘 청소해주면 폭발하는 일 없이 규칙적으로 부드럽게 잘 타오른다. 물론 지구의 화산들을 청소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그렇기에 지구의 화산들은 우리에게 많은 재난을 가져다 준다.
어린 왕자는 좀 섭섭한 마음으로 바오밥나무의 마지막 싹들을 뽑았다. 다시는 돌아올 수 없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었다. 그렇게 생각하니 매일 했던 이 일들이 그날따라 유난히 친근하고 다정스럽게 느껴지는 것이었다. 마지막으로 꽃에 물을 주고 유리덮개를 씌워주고 나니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날 것 같았다. 잘 있어. 그는 꽃에게 말했다. 그러나 꽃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는 다시 말했다. 잘 지내. 그러자 꽃은 기침을 했다. 물론 감기 때문이 아니었다. 마침내 꽃이 대답했다. 미안해. 나는 바보였어. 그리고 행복하길 바래. 어린 왕자는 꽃이 응석을 부리지 않는 것이 이상했다. 그는 유리덮개를 손에 든 채 멍하니 서 있었다. 갑자기 조용하고 부드럽게 말하는 꽃을 이해할 수 없었다. 나는 내가 좋아. 꽃이 말했다. 그런데 너는 그 사실을 몰랐지. 그건 내 탓이야. 그렇지만 너도 나와 마찬가지로 바보였어. 하지만 이제 그건 아무래도 좋아. 부디 행복해. 그 유리덮개는 내려놔. 이젠 필요 없어. 하지만 바람이 불면 괜찮아. 난 그렇게 약하지 않아. 시원한 바람은 오히려 몸에 좋을 거야. 나는 꽃이잖아. 그래도 벌레들이 나비를 만나려면 벌레 두세 마리쯤이야 견뎌야지 뭐. 나비는 무척 예쁘다며? 나비 말고 또 누가 나를 찾아주겠어? 너는 이제 곧 떠날 테고 짐승들은 걱정 안 해. 나도 내 발톱이 있거든. 그러면서 꽃은 천진난만하게도 가시 네 개를 보여주었다. 그리고는 말을 이었다. 그렇게 우물쭈물하고 있지 마. 신경질 나. 떠나려면 빨리 떠나. 꽃은 자기가 우는 모습을 어린 왕자에게 보이고 싶지 않았던 것이다. 그만큼 자존심이 강한 꽃이었다. 어린 왕자는 소행성 삼이오 호, 삼이육 호, 삼이칠 호, 삼이팔 호, 삼이구 호, 그리고 삼삼공 호가 있는 근처를 여행하고 있었다. 그는 일거리도 찾고 경험도 찾을, 쌓을 겸 우선 그 별들을 둘러보기로 했다. 첫 번째 별에는 왕이 살고 있었다. 왕은 붉은 빛의 옷감과 흰 담비 모피로 된 옷을 입고서 매우 검소하지만 위엄 있는 옥좌에 앉아 있었다. 아, 신하가 한 명 오는구나. 왕은 어린 왕자를 보며 소리쳤다. 어린 왕자는 이상한 생각이 들었다. 아니, 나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면서 어떻게 내가 누군지 알지? 왕들에게 세상이란 매우 간단하다는 것을 어린 왕자는 알지 못했다. 즉, 모든 사람이 신하들인 것이다. 짐이 너를 더 잘 볼 수 있도록 가까이 오너라. 왕은 자신에게 신하가 생긴 것이 매우 기분 좋은 듯 말했다.
어린 왕자는 앉을 자리를 찾았으나 별 전체가 모피로 된 호화로운 망토로 뒤덮여 있었다. 어린 왕자는 오래 서 있어 피곤했던 터라 하품이 나왔다. 그러자 왕이 말했다. 왕 앞에서 하품을 하다니 무례하구나. 짐은 하품을 그만오라. 어리둥절해진 어린 왕자 대답했다. 하지만 하품을 참을 수가 없는걸요. 오랫동안 여행한 데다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왕이 말했다. 그러면 네게 하품을 하도록 명하노라. 하품하는 것을 본 지도 오래되었구나. 거참 신기하게, 신기한 모습이로다. 자, 한 번 더 하품을 해보거라. 이것은 명령이니라. 어린 왕자는 얼굴을 붉히며 말했다. 그렇게 말씀하시니 겁이 나서 하품이 나오질 않아요. 그러자 왕이 다시 말했다. 흠, 그러면 짐은 다시 명하노니 어떤 때는 하품을 하고 어떤 때는. 그리고 왕은 좀 화가 난 듯 뭐라고 혼자 중얼거렸다. 왕은 무엇보다 자기의 권위가 존중되기를 원했다. 왕은 자신이 내린 명령을 거역하는 것을 용서할 수 없었다. 그는 전제군주였던 것이다. 하지만 그는 좋은 사람이어서 사리에 맞지 않는 명령을 내리지는 않았다. 그는 이런 말을 자주 했다. 만약 짐이 어떤 장군에게 물새로 변하라고 명령하여 장군이 그 명령에 불복종한다면 그것은 장군의 잘못이 아니라 짐의 잘못이다. 저 좀 앉아도 될까요? 어린 왕자가 조심스레 물었다. 그대에게 앉기를 명하노라. 이렇게 대답하며 왕은 그 화려한 망토 자락을 점잖게 걷어올렸다. 그러자 어린 왕자는 의아했다. 별이 이렇게 작은데 대체 뭘 다스린다는 걸까? 전하, 여쭈어볼 것이 있습니다. 그러자 왕이 얼른 대답했다. 그대에게 명하노니 질문을 하라. 전하, 전하는 무엇을 다스리십니까? 모든 것을 다스린다. 왕은 매우 간단하게 대답했다. 모든 것을요? 그러자 왕은 손을 들어 자기 별과 다른 별들을 가리켰다. 이 모든 것을. 그는 전제군주였을 뿐 아니라 우주의 군주이기도 했다. 그럼 모든 별들이 전하에게 복종하나요? 물론이지. 짐은 명령에 불복종하는 것을 용서치 않느니라. 어린 왕자는 굉장한 권력에 경탄했다. 만약 자신도 그런 힘이 있다면 의자를 뒤로 당기지 않고서도 하루에 마흔네 번뿐 아니라 일흔두 번, 아니 백 번, 이백 번씩이라도 해지는 것을 볼 수 있을 텐데. 자신의 작은 별에 대한 추억이 떠오르니 어린 왕자는 잠시 슬퍼져 왕에게 용기를 내어 부탁을 했다. 전하, 저는 해가 지는 것을 보고 싶습니다. 제 부탁을 들어주세요. 해에게 지금 지도록 명령해 주세요.
그러자 왕이 대답했다. 만일 짐이 어떤 장군에게 나비처럼 이곳저곳으로 날아다니도록 명령하거나 희곡을 쓰라고 명하거나 물새로 변하라고 명령했는데 그것에 복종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의 잘못인가 아니면 짐의 잘못인가? 그것은 전하의 잘못이죠. 어린 왕자가 단호하게 대답했다. 그렇다. 사람에게는 각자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시켜야 하는 법이다. 권위는 올바른 이치를 바탕으로 한 것이어야 한다. 만약 네가 네 백성에게 바다에 뛰어들라고 명령한다면 그들은 반발할 것이다. 짐이 복종을 요구할 권리가 있는 것은 짐의 명령이 이치에 맞는 까닭이니라. 그럼 제게 해가 지는 광경을 보여주시는 것은요? 한 번 한 질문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 어린 왕자가 다시 말했다. 그래, 네게 해가 지는 것을 보여주겠다. 짐이 명령을 내리도록 하지. 그러나 조건이 갖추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그게 바로 별들을 다스리는 방법이니라. 언제쯤 조건이 갖추어지는데요? 어린 왕자가 다시 물었다. 그러자 왕은 커다란 달력을 보면서 대답했다. 흠, 음, 그것은, 그것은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쯤일 것이니라. 그때가 되면 짐의 명령이 얼마나 잘 지켜지는지 그대가 보게 될 것이니라. 어린 왕자는 다시 하품이 나왔다. 해가 지는 것을 볼 수 없어서 아쉬웠다. 그리고 점차 따분해졌다. 이제 이곳에서는 할 일이 없으니 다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떠나지 말라. 가지 말라. 너를 대신으로 삼겠노라. 신하를 하나 거느리게 된 것이 몹시 좋았던 왕이 서둘러 말했다. 무슨 대신이요? 사, 사법 대신으로 삼겠노라. 하지만 재판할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데요? 그야 모르는 일이지. 짐은 아직 짐의 왕국을 돌아보지 않았다. 짐은 매우 연로하고 수레를 타고 다닐 자리도 없고 걸어다니자니 너무 힘들구나. 왕이 말했다. 아, 제가 벌써 다 보았습니다. 어린 왕자는 허리를 굽혀 별의 저쪽 편을 다시 한번 보면서 말했다. 저 건너편에도 아무도 살지 않아요. 그러자 왕이 말했다. 그렇다면 네 자신을 심판하거라. 그것이 가장 어려운 일이니라. 다른 사람을 심판하는 것보다 자기 자신을 심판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려운 일이다. 만약 네가 자신을 잘 심판할 수 있다면 그건 네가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이기 때문이다. 제 자신을 심판하는 일이라면 어디서든 할 수 있어요. 꼭 여기서 살 필요는 없어요. 흠흠, 그렇다면 내 별 어딘가에 늙은 쥐 한 마리가 있는 것 같다. 밤마다 소리가 들리는구나. 그 쥐를 심판하거라. 때때로 그에게 사형 선고를 내리거라. 그러면 그 생명이 네 손에 달려있게 되느니라. 그렇지만 매번 특사를 내려 쥐를 살려두도록 하라. 한 마리밖에 없는 쥐니까 말이다.
저는 사형 선고를 내리는 일은 하고 싶지 않습니다. 떠나겠습니다. 가지 말라, 왕이 말했다. 어린 왕자는 떠날 준비를 이미 끝냈지만 늙은 왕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싶지 않았다. 전하께서 끝내 전하의 권위를 지키시려면 제게 이치에 맞는 명령을 내리시면 되잖아요. 어때요? 제게 일 분 내로 떠나도록 명령하시는 것이 지금 그 명령을 내리기에 좋은 조건인 것 같은데요. 왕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어린 왕자는 망설이다가 한숨을 쉬며 길을 떠났다. 그러자 그의 등 뒤에서 왕이 황급히 외쳤다. 그대를 내 외교관으로 명하노라. 왕은 잔뜩 위엄을 부리며 말했다. 어른들이란 참 알 수 없단 말이야. 어린 왕자는 혼자 중얼거렸다.